지금 이제 혼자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, 이제 다 되면은 이제 멈추게 됩니다. 이제 혼자서 움직이고 혼자서 다 하죠. <laughs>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전원을 꺼버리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목공이든 산업기계든 공작기계든 뭐든지 간에 radial이란 말은 어디든지 다 있는 것 같습니다. Radial, 뭐 목공에서는 radial arm saw라고도 하고, 공작기계에서는 이제 radial이라고 합니다. Radial이라는 거는 이 arm이, 이 헤드 부분이 끝에서부터 좌측에서 끝부터 오른쪽까지 거리를 이제 1.6m라는 겁니다. 지금 이 간격이 최대 지금 여기 1600인데 1.6m에 1600mm의 행정 이송거리가 이 사이즈를 얘기하는 겁니다. 지금 뭐 radial 같은 경우는 남북도 있고 <laughs> 여러 가지 메이커들이 있는데 뭐 많습니다. Radial 메이커가. 이것도 지금 소형 radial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CNC 선반입니다. 이 CNC 선반. 이거는 이제 범용 선반을 CNC 선반으로 이제 개조를 해가지고 선반이고요. 이런 선반도 뭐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이런 CNC 선반은 스크류가 우선은 볼 스크류로 되어 있어 가지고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가 보시면은 뭐 잔잔한 거는 엄청 많네요. 지금 나가시면은 요거는 이 탁상 선반, 이 탁상 선반은 사우스밴드에서 미국에서 만든 선반입니다. 이 탁상 선반은 우선은 이 탁상 선반은 benchless형이기 때문에, benchless라는 거는 이제 대량으로 대량 생산을 위해서 만들어지는 탁상 선반을 benchless라고, 이제 영어로는 benchless라고 하는데, 그 benchless의 특징은 단순한 과정을 고속으로 처리해야 되는 그 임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어를 여기에서 benchless 선반은 기어를 넣지를 않습니다. 이쪽에는 축이 고속으로 계속 실시간으로 계속 회전해야 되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척이 지금 달려 있는데 척을 떼게 되면은 이제 collet으로 대체할 수 있게끔 만들게 됩니다. benchless 선반은. 그리고 대체적으로 뭐 쓰기가 좋게끔 그냥 단순하게 막 기어 같은 거 많이 안 넣고, 탁상 전문 선반은 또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선반은 이제 화천 선반 580에 1500, 이게 다이얼 타입, 옛날 타입인데, 화천 선반 자체는 이제 베드가 좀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선반입니다. 이거는 이제 통일 밀링 그 2호반 복합식. 통일 밀링이 과거에는 굉장히 알아준 메이커였는데 지금 통일 밀링 자체가 단종이 된 게 일부 있어가지고 좀 인기가 좀 떨어졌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수리를 해본 결과 내구성이나 이런 것들 재질면에서는 좋습니다. 이제 남북 MBTG 420, 남북이라는 우리나라 국내 회사에서 만든 MBTG 420이라는 그 자동 드릴 머신인데, 일반 보르방, 이것도 보르방이고 이것도 사실 보르방 드릴인데 차이가 뭐냐? 이 차이는 여기 보면은 일반 보르방 같은 경우는 그냥 벨트하고 풀리하고 두 개가 끝입니다. 중간에 풀리 하나 중간에 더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. 근데 이 기계는 모터하고 풀리하고 그 다음에 이 안에 기어가 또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 축을 바탕으로 해서 기어 변속을 해가지고 가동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저속 고속이 되고 또 이 안에 또 기어 박스가 또 있습니다. 자동 퀼링 기능이 있어 가지고 자동 드릴링 기능이 있어서 내려가는 속도를 조절하고 힘을 조절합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뭐 기어 기계에서 떼어놓은 부품하고, 이거는 공압으로 이것도 일본 기계에서 떼어놓은 부품이고, 이거는 공구대, 자동 공구대고, 이거는 1호반 밀링. 우리나라에서 아마 제일 유명한 밀링이 아마 이 1호반 밀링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1호반은 다 이걸로 가고, 그 다음에 2호는 화천 밀링, 뭐 남선 밀링, 2호반은 통일 밀링, 그 다음에 3호기는 뭐 흥완 밀링이나 뭐 이런 거 같고, 그 다음에 기흥 밀링 이런 식으로 넘어가고요. 이거는 저기 AC, DC 용접기. 그 다음에 이거는 휘다라고 프레스에서 쓰는 기계인데, 이거는 에어 플라즈마 인버터 방식.
이거는 남일밀링인데, 남일밀링은 뭐 언제적에 고려시대 때 만든 건지 그건 모르겠고요. 그냥 화천이 아니고 삼천리 보루방. 이거는 이 밀링은 개조가 됐는데, 이 밀링은 어떤 원리로 했냐면은 좌우 왕복을 계속적으로 할 수 있게끔 개조가 된 밀링입니다. 그래서 이 밀링을 잘 활용하면은 굉장히 그 쓰임새가 높은 밀링인데, 왜 쓰임새가 높냐면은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좌우 이송 속도와 그 다음에 회전 왕복 움직인 양을 세팅을 해가지고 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, 이게 만약에 뭐 연마용으로 제작이 됐다면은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 그 가치가 더 있었을 텐데, 밀링으로 한정이 돼가지고 좀 아쉬운 면도 있긴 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많이, 많이 보이는 건 뭐 그 방진구들, 소련제 방진구들이 꽤 많이 보이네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나카야마 대형 선반 1000에 4m짜리. 그 다음에 저건 족탁식 용접기. 족탁식 용접기. 아이고. 그 다음에 이것도 뭐 방진구처럼 보이네요. 저거 이제 큰 선반 척. 저거는 척 스윙이 1250파이. 엄청 크죠. 그 다음에 저기 흰 거. 그 다음 저거는 이제 히타치 밀링. 히타치 밀링인데 저거는 서보 타입인데 안에 볼 스크류가 들어가 있어서 유격이 그냥 연식은 있지만 유격이 없다는 거는 곧 정밀도가 나온다는 그런 뜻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내려가 볼까요? 그 다음에는 뭐 <laughs> 이거는 이제 연막인데 안에 볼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전자석을 지금 한번 봐야 되는데, 하여튼 요새 손을 못 대고 있어요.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. 여기 놀러 오고 싶으신 분은 놀러 오십시오. 인천 서구 금곡동의 285-3번지입니다. 여기로 오시면은 제가 즐겁게 마중해 드리겠습니다. 어둡네요, 지금. 어둡고 하늘에 별이 많은 것 같은데, 별은 보이긴 하는데 뭐 그렇네요, 지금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